이천이십이년 시월 칠일 일용할양식소감 하나님의 심판과 은총. 말씀. 사무엘하 십이장 십오절에서 삼십일절까지. 요절. 십육절과 십칠절. 다윗이 그 아이를 위하여 하나님께 간구하되 다윗이 금식하고 안에 들어가서 밤새도록 땅에 엎드렸으니 그 집의 늙은 자들이 그 곁에 서서 다윗을 땅에서 일으키려 하되 왕이 듣지 아니하고 그들과 더불어 먹지도 아니하더라. 하나님은 진실한 회개를 받아주십니다. 다윗은 자신의 죄를 하나님 앞에 진실하게 인정하고 회개합니다. 다윗은 자신의 탐욕으로 인해 충성된 우리아를 죽이고 그의 아내를 빼앗은 것이 하나님을 업신여기고 대적한 것임을 회개합니다. 하나님은 그의 회개에도 불구하고 밧세바가 낳은 아이의 생명을 거두어 가십니다. 다윗은 이 아이의 생명을 위해 금식하며 밤새도록 땅에 엎드려 하나님을 붙잡고 기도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다윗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지만 죄에 대한 하나님의 공의를 드러내십니다. 그리고 밧세바에게 솔로몬을 낳게 하시고 하나님의 사랑을 회복하도록 돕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다윗의 진실한 회개의 기도를 보게 됩니다. 다윗의 죄는 인간적으로 볼 때 용서받을 수 없는 죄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죄인이 아닌 사람이 없기 때문에 자신의 죄 앞에 진실하게 회개하는 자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 앞에 진실하게 회개하는 은혜가 있기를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 아래 엎드리는 하루 되기를 기도합니다.